두 실수 a, b에 대하여 a 쌍원 b는 ab 마이너스 b 플러스 1로 약속할 때 x 마이너스 2 쌍원 x를 3 쌍원 2를 만족하는 양수 x의 값을 구하시오.
양수. 일단
A 이제 쌍원이 있으면 앞뒤 수를 곱해야 되기 때문에 x, x 마이너스 2 곱해주고 뒤에 수 마이너스로 빼줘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3이 곱해가지고 6 뒤에 수 빼줘가지고 마이너스 2 플러스 1 해주고 식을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5고 이걸 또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는 0. 인수분해 해주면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1은 0이고 x는 4 아니면 x는 마이너스 1이지만 양수 x값을 구하기 때문에 x는 4.
잘했어.